아, 시청자 여러분, 요즘 더위에 고생이 많으시죠? 어, 대단히 반갑습니다. 오늘도 어, 봉생기념병원의 신경, 아, 정신의학과의 우리 장세헌 선생님을 모시고 어, 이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제 우리 현대인들이 이 그 수면 장애로 어, 음, 이제 많은 고생을 하는데, 저도 이제, 이제 그 지금 이제 친구들 다 칠십 중반이니까 그 의외로 불면증으로 고생을 하고 어, 약을 먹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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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에 대한 이야기를, 수면 장애에 대한 이야기를 좀 했으면 좋겠는데, 지금 우리 환자 중에서 어, 그 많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저희 병원이 뭐 이 차 병원이다 보니까 어떤 가벼운 어떤 뭐 증상으로 뭐 오기보다는 뭐 개인 병원에서 뭐 이렇게 약을 그죠 뭐 이렇게 이제 해서 치료를 해봤는데도 불구하고 온갖 수단을 다 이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뭐 수면이 해결이 안 되고 뭐 그래서 이제 제발 예, 잠 좀 잤으면 좋겠다.
음. 음. 음.
예, 찾아오시는 그런 환자분들이 많이 있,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뭐 수면제 한두 개씩은 다 먹고 있으신데도 예, 잠을 뭐 제대로 못 주무시는 그런
수면제도 여러 가지가 있죠.
예,
근데 요즘은 어떻습니까? 옛날보다 수면제가 많이 인체에 좀 덜 해롭고 효과가 좋은 어, 그런 것들이 많이 개발됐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뭐 미국 같은 경우에는 오렉신이라 해가지고 수면과 관련된 그런 호르몬, 뇌 호르몬, 이제 거기에 그, 거기 수용체의 타겟으로 하는 그런 약들이 이제 나와 있긴 합니다. 근데 아직까지 우리나라에 들어오지는 않았고, 그다음에 이제 멜라토닌과 관련된 어떤 그런 멜라토닌이 수면 관련된 또 어떤 호르몬, 뇌 호르몬이기 때문에 이제 그와 관련된 약도 나오고 있고요. 근데 이제 국내에서는 뭐 기존에 있었던 그런 어떤 그 어떤 안정제, 그죠? 진정제 이런 것들을 화- 그 어떻게 이제 작용을 이용을 해서 어떤 개발이 되는 수면제들이 이제 주로 대세였고, 최근에는 이제 그 기존의 어떤 그런 뭐 수- 어떤 수면 안정제들이 가지고 있는 의존성을 조금은 이제 뭐 줄여가지고 그런 어떤 의존성이 덜하면서 수면의 질을 좀 이렇게 개선시켜주는 그런 약들, 일명 뭐 지, 지드럭이라 해가지고 하는 자, 근데 이제 흔히 많이 이제 알고 있는 졸피뎀이라는 그런 약, 뭐 그거 말고도 이제 비슷한 유사,
음. 주로 그럼 장 선생님은 주로 그 환자들에게, 불면증 환자들에게 어, 어떤 약을 주로 쓰세요?
예. 음, 근데 이제 제 같은 경우에는 뭐 그런 어떤 기존의 어떤 수면과 관련된 약들이 잘 안 듣기 때문에 다 이미 이제 써, 쓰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뭐 저희들 정신과에서 쓰는 어떤 많은 약들이 그 수면 진정 효과가 있거든요.
음, 다른 일차 기관에서. 음.
그러면서 증상, 그 환자가 가지고 있는 일차적인 어떤 그 수, 수면 장애를 가지고 있는 환자분들이 수면 문제만 있는 게 아니고 그 밑바닥에는 뭐 우울증이라든지 다른 어떤 보면 일차적 불안이라든지 다른 어떤 뭐 정신증이라든 이런 어떤 증상이기 때문에 그것을 그 어찌 보면은 좀 찾아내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조금은 근본적인 어떤 증상 그걸 해결해 줌으로 해서, 예, 그래서 수, 이제 수면을 해결해 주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엄밀하게는 수-, 뭐 수면 그걸 갖다 유도제라고 이렇게 이제 수면제에 대한 어떤 거부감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수면 유도제 이렇게 표현을 하-, 하는데 그런 어떤 그러니까 보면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 줌으로 해가지고 수면이 자연스럽게 이제 이렇게 해결이 되도록 하고, 그 다음에 많은 경우에 보면은 수면에 대한 그 잘못된 이제 그 기대, 기대나 예, 뭐 믿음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음, 그게 중요해요. 원인을 제거해주면서 그걸 한다. 인식, 음, 기대. 음.
그런 것들을 좀 바꿔주는 어떤 그런, 그런 것들이 그래서 보면은 이 수-, 잠을 자려고 하는 그것이 그 노력들이 좀 더 역설적으로 잠을 방해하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예, 그 수면에 대한 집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금은 그 내려놓도록 하고 수면 습관, 수면 위생, 그 다음에 또 실제로 보면은 그 수면에 대한 기대가 좀 지나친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저도 그걸 많이 느끼죠. 음. 음.
그래서 뭐 보면 자기는 이제 한 열두 시간 좀 자야지 만족 그죠 하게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실제로 그거는 예, 불가능한 거니까 그래서 그, 그런 어떤 현실적인 기대를 가지도록 해주고 뭐 그러, 그러다 보면 수면의 어떤 이제 효, 효율이 이제 높아지면은 길게 꼭 자지 않더라도 어, 보면은 그런 충분하게 수면의 어떤 수면으로 인한 어떤 그런 신체적인 정신적인 회복을 충분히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그럴 필요 없죠. 보통 중년 이후에 수면 시간을 몇 시간 정도면은 정상으로 볼까요?
음, 한 뭐 일곱 시간 정도를 뭐 적당한 걸로 보는데 뭐 근데 이제 그 사람의 또 거기에 따라서는 아주 짧은 시간 자더라도 뭐 개운하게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고, 예.
숙면을. 음. 그 요즘 뭐 그 저 <clears throat> 그 유튜브에 돌아다니는 얘기를 보면은 어, 잠을 자기 자면 뭐 치매가 온다.
예, 예, 예.
그 치매와 수면 관계는 어떻습니까? 실제적으로.
예, 그게 요즘 저 그 정신의학에서 그, 그 부분이 굉장히 핫 이슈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glymphatics라는 어떤 그런 개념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뭐 보면은 어, 의장님도 아시겠지만 비비비라고 해가지고 그 막이 있지 않습니까? 옛날에는 어떤 그 막을 통해서 어떤 그것이 이동이 안 되는 걸로 생각했는데 최근에 보니까 거기를 통해서 뭔가 물질이 이동이 되고 있고, 그, 그것을 뭐라고 하냐면 glymphatics라는데, 수면, 이제 수면을 통해서 그, 그 glymphatics가 원활하게 작동을 하는 거죠. 그, 그 glymphatics는 우리 그 뇌에 보면 여러 가지 노폐물들을 배출해주는 어떤 그런 역할을 하는 하나의 이제 채널인데, 그것이 잠을 자지 못할 경우에는 그것이 이렇게 제대로 그 역할을 못하는 거죠. 그 닫혀가 있는 거죠. 예, 잠을 자는 동안에 그것이 이제 닫혀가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제 치매와 관련된 뭐 베타 아밀로이드라든지 neurofibrillary tangle 이런 어떤 그런 뭔가 모르게 그런 노폐물들이 계속 예, 축적이 돼 있어서 치매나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최근 연구들을 보면은 그 어떤 이 수면제, 수면제를 먹어서라도 잠을 자는 게 어, 그런 어떤 그 glymphatics의 어떤 그 뭐 어떤 작동을 원활하게 해준다.
음. 증가될 수 있다. 음.
그래서 잠을 자는 게 중요하다.
그러니까 이제 그 말씀 들으면서 그 예를 들면 이제 베타 아밀로이드가 아, 어느 잠을 몇 시간 이상을 자면 어, 그 정도는 괜찮다.
예. 예.
뭐 예를 들면 어, 아까 우리 평균 일곱 시간 자보면 뭐 다섯 시간을 자, 자, 정도 자면 뭐 충분하다.
예. 예, 예. 예.
어, 치매하고는 관계없다든지 세 시간만 자도 관계없다든지 뭐 이런 건 있을 것 같아요. 그 비비비를 통과하는 아, 그런데도 그게 꼭 뭐, 어, 제가 봐서 가이드라인에 다 있을 것 같지는 않는데
예. 예, 아직까지는 이제 그 곡에 대한 뭐, 뭐, 예, 뭐 시작 단계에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아마 좀 연구들이 앞으로 또 나오겠나 싶습니다.
그런 디베이트 하고 있단 말이죠. 음. 그래서 제가 나이가 들어보니까 어, 밤에 자다가 한 번 내지 두 번 꼭 소변을 보고 싶어서 깨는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예.
때로는 깨서 화장실에 가보면 소변량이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그, 어, 어, 수면의 그, 어, 심도라 그럽니까?
예, 예, 예.
그게 좀 얕아가지고 그래서 생긴 게 아닌가 싶은데, 어쨌든 그 두 시간 자고 뭐 한 십 분 깼다가 또 두 시간 자고 십 분 깼다가 두 시간 잤다 그러면 여섯 시간이란 말이죠.
예, 예. 예, 예.
뭐 그 정도는 충분하거든요. 그 낮에 뭐 피곤하면 또 잠깐 눈을 붙일 수도 있는 것이고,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그런데
예, 예.
혹시 장생님은 불면증 때문에 고생한 적 없어요? 단 일시적이라도.
뭐 비교적 잘 자는 편이긴 합니다만은 <laughs> 뭐 예.
그래서 저도 지금 왜 이 말씀을 하냐면, 제가 이제 그 평생 전에 수면제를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
예.
잠을 잘 잤으니까. 근데 저는 자기 전에 한 사십 대에서부터 지금 삼십 몇 년 동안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자기 전에 책을 삼십 분 내지 한 시간 읽어요.
예.
그래서 책을 이렇게 이제 읽다가 보면, 요즘 눈이 나쁘니까 이제 더 이제 짧게 읽지만, 그래 한 삼십 분 읽다 보면 눈이 피곤해지면서 잠이 온단 말이죠. 그러면 덮고 불 끄고 스탠드 불 끄고 자면 금방 잠이 들어요.
근데 이제 어쨌든 이제 책을 이제 그 보기 싫은 날이 있잖아요.
예, 예.
그럴 때는 제가 하나 방법을 연구를 했어요. 왜냐하면 누워서 이렇게 가만히 자꾸 이제 병원에 걱정이 많잖아요. 나라 걱정도 많고. 이 걱정을 하기 시작하면 걱정이 막 꼬리를 꼬리를 물어요. 그래 한, 한 시간 잠 못 자는 수가 있었어요.
음,
그래서 야, 이게 결국 내가 진단해 봐서는 쓸데없는 걱정을 해서 그렇다. 침대에 딱 누우면 모든 걱정을 다 없애버려야 된다. 그 없애는 방법이 뭐냐?
예.
저는 어 제가 모 목사님의 설교를 들어요.
음,
그분이 매일 설교를 유튜브에 올려요. 근데 그분의 목소리가 딱 이래 한 사, 오 분 들으면 잠오기 딱 좋은 <laughs> 목소리예요.
음,
그리고 들으면서 나는 집중을 해요. 그 딴 거 생각 안 하고 그 어, 설교 말씀만 듣는 겁니다. 그래 들으면 나도 모르게 잠이 드는 거예요. 그 추측한 데는 삼 내지 오 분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말씀을 구체적으로 드리는 이유는 한번 어, 시청자 여러분께서 어, 뭐 종교에 관계없이, 종교에 관계없이 그런 어떤 아주 편안한 목소리로 어, 우리 인생에 도움되는 얘기를 하는 그런 유튜브를 틀어놔놓고, 틀어놔놓고 어, 눈을 감고 잠을 청하면서 집중적으로 기는 아, 그 유튜브 목소리에만 집중을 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잠이 올 것이다. 제 경우는 그렇다 하는 걸 내가 하나 소개를 하나 해드리고 싶어서 그랬습니다.
네, 네, 예.
예.
그러니까 뭐 현실적인 고민이 있으면은 이제 이 내가 자- 각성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이제 설교라는 그것은 당장 현실적인 어떤 그런 건 아니고 약간은 조금은 뭐 이상주의적인 그런 것일 수도 있고 뭐 현실적인 보다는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중립적인 어떤 그런 어떤 내용이나 그래서 아마 이제 수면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 그, 자기 전에 가끔 내, 내 자도를 보면 그 유튜브를 보더라고요.
예,
스마트폰으로. 절대 그거 하지 마라 그러거든요.
어,
그걸 하면 눈을 통해 뇌를 이제 후두 후내지만 어, 그리를 이제 뇌를 자극하니까 잠이 안 오죠.
예,
안 오는 게 당연하죠. 그러니까 자기 전에는 어, 텔레비전이라든지 유튜브를 일찍 보지 말고 이십, 삼십 분이라도 말고 또 뭐 시간 되면 미지근한 뭐 따스한 물에 가볍게 샤워를 하고 잔다든지 막 그런 것도 안 좋겠나 싶은데 실질적으로 어, 그 수면장애 치료에 오늘 특별히 이 기회를 통해서 어, 시청자들에게 좀 해드리고 싶은 말씀 없으세요?
예, 예.
어떻게 하시라고?
음, 아까 이야기했지만은 보면은 잠은 그 억지로 자려고 하면은 오히려 더 뭐, 예, 그러니까 뭐 역설적으로 그래서 어, 잠에 대한 집착을 버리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잠이 안 오면은 뭔가 하면은 되잖아요.
더 잠이 뭐 좀, 음. 음, 음. 음. 그렇죠.
그죠?
그렇죠.
예, 그래서 그리고 보면은 오히려 안 자려고 하면은 잠이 오는 경우들이 많다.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어찌 보면 그, 그 다음에 뭐 오늘 당장 뭐 이렇게 자지 않으면은 이 수면에 대해서 우리가 그걸 뭐라 그러냐면은 수면 욕구, 어, 그 뭐냐면은 어, 수면 욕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뭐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수면 욕구가 결국은 잠을 자지 않으면은 점점 늘어나고 수면 욕구가 늘어나면은 결국 그 부족한 그것들을 채워주기 위해서 우리 생리적으로 그거는 잠을 잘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그래 되다 보면은 또 잠에 대한 어떤 그 뭐 잠을 못 자는 거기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지면서 조금은 편안하게, 그래서 어떤 잠에 대한 그런 생리가 조금은 자연스럽게 돌아오는 그런 부분이 있다 하는 그런 것들이, 그런 것들을 조금 유념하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제가 이제 지금 말씀을 들어보면 우선 우리 일반적으로 하는 아까 제가 이야기한 뭐 그런 것들은 지키고요.
예.
그리고 잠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라.
예.
에, 내가 꼭 잠을 자야 된다. 이 잠을 작게 자면 치매가 온다 하던데 그런 쓸데없는 걱정할 거 없다. 그게 치매가 올 정도 되려고 그러면 수년간 잠을 뭐 하루 두세 시간만 못 자다든지 그럴 때 치매가 올 가능성이 있는 것이지, 뭐 일곱 시간 자야 되는데 뭐 다섯 시간 잤다고 해서 이런 것이 아니다.
예, 예,
며칠간 그 문제가 안 된다. 이런 말씀을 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잘라고 자꾸 억지로 잘라 하지 마라. 뭐 누워서 침대 누워서 어, 그 책을 본다든지 어, 뭐 그러다 보면 자연히 피곤해지면 그 자면 되고, 어?
예. 음, 예, 예,
그리고 이제 나이가 좀 어느 일정 지나면 아침에 출근하는 이 나이가 지나면 말이죠. 뭐 좀 늦잠 자면 어때요? 내일 출근 안 하는데 이제 뭐 정년퇴직했는데 예를 들면 그렇게 마음을 좀 편안한 자세를 가지면 좋지 않겠나.
예.
저는 이 시청자들에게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저는 사실 신경과 의사니까 정신과 의사로서 제가 한 말씀에 대해서 좀 첨언을 좀 해봐 주시죠.
예, 아이고, 그 뭐 오늘 못 자면 또 다음날 그죠?
또 많이 자면 되고 또 낮에 자도 되고.
예, 보충이 되고, 뭐, 그러니까 뭐 주말 되면 또 주말에 또 이렇게 시간이 되면 또, 또 이제 그, 그만큼 이렇게 보상해서 또 이렇게 그 채워지기 때문에, 그래서 너무 이제 그것을 뭐 그날 그날 그게 연연하지 않고 뭐 총량으로 생각을 하면은, 예, 예,
지금 생각해 보면 제가 레지던트 할 때, 세브란스 병원에서 신경외과 레지던트 할 때 우리 주임 교수님 이현재 선생님이신데, 그 이현재 선생님이 점심 드시고 나면 오후에 외래 보기 전에 삼십 분을 꼭 그 외래 그 침대 있잖아요.
예,
환자용 침대. 거기 누워서 주무시더라고요. 문 딱 잠가놓고 말이죠.
예,
주무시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그때 그분이 그러니까 음, 우리보다 한 스물다섯 정도 많을 테니까 어, 얼마나 됐을까? 뭐 한 사십 대 후반에 오십 초반인데 그 호수를 즐기더라고요. 그 제 생각에는 그 낮에 식사 후에나 한 삼, 사십 분 자는 게 그 굉장히 건강에 좋을 것 같은데 그 정신과적으로 어떻게 보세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그 생리적으로도 보면은 어떤 그 하루에 어떤 주기가 두 번, 그죠, 뭐 있다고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아, 그 수면 주기가?
수면 주기가. 근데 음. 이제 아무래도 이제 뭐 그 낮 동안에 조금은 이제 뭐 일을 한다든지 각성이 하- 하는 어떤 그런 자극이 있으니까 그것이 이제 그 시간이 넘어가 버리는데, 근데 뭐 보면은 하루에 두 번 정도 이렇게 그런 사이클이 이렇게 돌아오기 때문에 잠시 너무 이제 오래 자, 자면은 밤에 이제 패턴이 이제 이렇게 뒤바뀌어 버리기 때문에 그런 거는 조금 좋지는 않지만 적당히 그걸 나눠 가지고 좀 뭐 부족한 것을 낮에 이렇게 보충하는 것은 뭐 그렇게 나쁘지는 예, 예, 않다고 봅니다.
오늘, 오늘 장 선생님과 수면에 대한 이야기를 주로 나눴는데요. 오늘 이 정도에서 제가 정리를 했으면 싶은데 이 수면 장애로 고생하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기를 기대를 합니다. 어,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장 선생님께서 시간 한번 내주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